네, 안녕하세요. 과천아빠TV입니다. 네, 오늘 여기 과천시 과천다운주택 아파트 전세 이제 5구 타입이죠. 그래서 26평, 25평 정도가 전세 4억 2,800부터 총 6가구 50% 저렴하게 임대 나오는 물건이 있어서 설명드립니다. 과천 위버필드랑 지금 과천자이 이제 총 6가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과천시에 거주하시면서 좀 이렇게 임대를 신청하실 수 있는 요건이 되는 분들은 많이 지원하시면 큰 혜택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세보다 50% 저렴하게 임대 놓는 거니까 어떻게 보면은 과천시의 정책에 좀 칭찬해 볼 만합니다. 이제 요건 보시겠습니다. 25년 1월 10일 기준으로 과천시에 2년 이상 계속 거주하는 사람으로서 이제 무주택 신혼부부, 여기는 이제 혼인 기간이 이제 7년 이내여야 되고요. 다자녀 가구는 이제 태아 포함해서 2인 이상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미성년자 자녀로 한정되며 06년 1월 11일 이후 출생한 자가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이미 성년인 자는 이제 해당이 안 되는 거고, 모집 일정은 25년 1월 11일에 이제 모집 공고문이 올라온 거고요. 그래서 신청은 이제 무조건 방문 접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월 20일부터 1월 31일까지 이제 신청 접수하시면 되고, 여기 이제 그 유튜브 댓글란에 저희 그 네이버 카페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서류라든가 이런 Q&A 같은 거를 다 올려드릴 테니까 어떻게 보면 가입하셔가지고 거기 필요 서류 확인해서 이제 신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격 심사 및 검증하고 입주자 및 입주 예정자 발표해서 이제 계약은 4월 중으로 하고 입주는 4월부터 7월 사이에 3개월 이내에 하시면 됩니다. 시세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위버필드가 총 2개 있는 거죠. 208동 16층, 211동 28층. 그래서 이제 층도 다 좋네요. 그래서 타입도 A 타입이어서 이제 가장 좋은 타입이고, 여기가 이제 3베이 이제 판상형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일 선호도 있는 타입이고, 4억 2,800, 4억 2,800. 그리고 이제 여기 다 괜찮은 층수로 5구 타입으로 되어 있고, 여기 C 타입도 다 4베이 판상형입니다. 그래서 저렴한 금액인 거고요. 평면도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확장형으로 여기 3베이 형식의 방 뒤로 들어가 있는 형식이고, 5구 C타입 과천자이 같은 경우는 4베이 판상형에 여기 드레스룸 넓게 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둘 다 선호하는 타입이고, 시세는 어쨌든 9억에서 9억 5천 이상 가니까 실제로 이제 반값보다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6가구 신청하는 거고요. 신혼부부 3가구, 다자녀 3가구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최초 최장은 이제 10년인데 어쨌든 이제 1회에 한해서 2년 연장 가능하고, 만약에 이제 자녀를 출생하게 되면은 이제 2년씩 추가 연장해서 최대 3회까지 가능하다라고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선정 기준은 이제 고득점자 순으로 이제 당첨자를 선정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총 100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최근 출산한 자녀의 나이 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짧을수록 점수가 높은 거고, 이제 나이가 어릴수록 점수가 높은 겁니다. 그리고 혼인 기간도 짧을수록 점수가 높고, 과천시 거주 기간이 많을수록 점수가 높은 거고요. 그리고 미성년자 자녀는 태아 포함하고 5인 이상일 경우에는 15점 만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다자녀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성년자 자녀 수가 5인 이상이면은 점수가 제일 높은 거고, 그리고 막내 자녀의 나이가 12개월 이하, 나이가 어릴수록 점수가 높고, 과천시 연속 거주 기간이 10년 초과되면은 이제 20점 만점인 거고요. 그리고 신청인의 나이도 젊을수록 점수가 높은 구조, 혼인 기간이 짧을수록 점수가 더 높은 기준입니다. 그래서 동점자 발생 시 입주자 선정 방법은 어쨌든 지금 보시면 신혼부부는 가장 최근 출산한 자녀의 나이가 어린 순, 그리고 신청한, 그리고 나서도 이제 구분이 안 되면 신청인의 나이가 어린 순, 미성년 자녀 순, 자녀가 많은 순으로 이제 구분이 됩니다. 그리고 다자녀도 미성년 자녀가 많은 순, 그리고 막내 자녀가 나이 어린 순, 혼인 기간이 짧은 순 이렇게 되고, 동점자 우선 적용 시에는 이제 부부합산 소득금액이 적은 순으로 입주 자격을 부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큰 틀에서 나오는 거고, 다음은 이제 과천 다음 주택 임대주택 관련해서 이제 Q&A식입니다. 그래서 입주 전 취득한 분양권도 주택 소유로 보나요? 이게 무주택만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갖고 있으면 안 된다, 이런 내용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중복 신혼부부랑 다자녀 중복 신청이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1인이 이제 한 개만 가능하다 보니까 두 개 다 넣으면 무효 처리됩니다. 이혼한 다자녀 신청이 가능합니까? 라는 건데, 지금 어떻게 보면은 출산 장려 정책으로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돼 있고, 모집일 공고 현재 혼인신고하신 예비 신혼부부도 신청되냐? 그래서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신혼부부에 한해서 입주 신청 가능하고, 입주 1 전까지 혼인관계증명서, 즉 혼인하면 된다, 이런 내용인 거고, 예비 신혼부부 현재 같이 살고 있는 부모님 주택을 소유하는 경우도 신청 가능하냐? 그래서 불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현재 임대주택에 살고 있더라도 신청 가능하냐? 이거는 신청 가능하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동점자 처리 기준은 이제 합산소득으로 낮은 분한테 부여된다. 그리고 호실 배정은 어떻게 되냐 라고 하면은 이제 고득점자 순으로 먼저 우선하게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현재 6가구 뭐 상태가 어떠냐, 모두 새 아파트입니다. 엄청나죠? 그리고 임차 보증금 지급 방법은 계약일에 10% 납부하고 3개월 이내에 잔금 납부하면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신청 접수는 여기 과천시청 가족아동과 별관 2의 1층, 그래서 아래 번호 여기 02-3677-2356 전화하시면은 친절한 상담 도와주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과천시에 거주하시는 이제 임차인분들 좋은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